일할 생각도 나고.
소소하지만
제주 사람들의 입으로 꼭 하고 싶은 이야기를 들려주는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오 년 동안 전업주부로 살다가 한갑이던 지난해에 생애 첫 직장을 다니며 매일매일 즐겁게 일하고 있는 새내기 직장인 고기자라고 하는데요. 오늘 제가 저희 직장 동료들과 일곱 시 소도리를 통해 여러분에게 꼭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제가 일하는 곳은 일도 이동에 위치한 인나로 사회적 협동조합의 일자리 사업단인 늘솜 창작소 매장입니다. 이곳에서 일하는 직원들이 평균 나이는 육십, 육십 대인데요. 대부분 수십 년간 전업주부로 살다가 지난해 이곳에 문을 열면서 모두 어엿한 직장인이 됐습니다. 과연 남들은 퇴직할 나이인 육십 대에 어떻게 취업을 하게 됐을까 궁금하시죠? 사실 그 시작은 취미 동호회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도이동 주민이 중심이 돼 제주 인나로 사회적 협동조합이 탄생하며 조합에서는 오십, 육십 대 주부들이 관심 있어하는 염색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배우면서 낡은 옷들이 염색을 통해 새로 산 옷처럼 바뀌는 것이 무척이나 즐거웠는데요. 자기가 늘 하던 거라서 여기 오면은 일은 염색이라는 게 굉장히 노동력이 있는 거라서 힘듭니다. 힘들어, 힘든 줄 모르게. 왜냐하면 자기가, 자기가 즐거운 일을 하기 때문에. 그러던 중 자원봉사를 조건으로 체계적인 염색 교육을 받던 이들이 매장을 열어 반듯한 일자리로 키워보자는 제안을 하게 됐습니다. 이후 마을 공동체 사업에 공모에 선정되면서 지원을 받아 우리의 첫 일터가 탄생하게 됐는데요.
우리는 일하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이 나이에 또 우리가 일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기쁘고 좀 즐겁게 일을 하고 있어요.
저희는 전통의 방식을 그대로 살려 자연에서 얻은 색 그대로의 빛깔을 쪽물 염색으로 담아내고 있습니다.
할 때마다 색깔이, 색깔이 똑같이 안, 똑같지 않게 나와요. 똑같지가 않습니다. 어떨 때는 아주 이보다 더 진하게 나올 수도 있고, 또 이, 저, 좀 예전보다는 뭐 옅게 나왔지만 또한 이렇게 아주 예쁜 색상을 띄워줘서 아주 행복을 주고 통, 통쾌감을 주기도 하죠.
어서 오세요. 헌옷을 매장에 가져오시면 직접 염색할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 중인데요. 무척이나 호응이 좋습니다.
짜투리 천을 재활용해 소품도 만들고 있는데요. 천연염색 이불과 패드 등의 침구류와 앞치마, 손수건, 스카프 등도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만들면서 과연 이 제품이 어느 정도 인기가 있을까 우리도 예상치 못했는데 원래 이게 한 거의 한 천오백 장 나갔거든요. 그래서 인기가 참 많이 좋아가지고 다음에도 한번 이거를 또 한번 해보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늘 떡국 해요. 굴떡국 할 거예요.
저희는 가족적인 분위기에서 늘 함께 웃으며 즐겁게 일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점심도 당번제를 정해두고 함께 먹습니다.
눈만 뜨면 여기 와서 일하는 게 다 재미있는 사람들만, 일이 재미있는 사람들만 모였거든요.
우리 친언니보다 더 잘해주죠. 잘해주고요. 또한 저도 잘하려고 노력하고 부지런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가 즐겁게 일할 수 있는 직장, 꿈의 일터라 할 수 있겠죠? 저는 이 늘솜 창작소를 능력자로 표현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기 오면 능력자가 되는 그런 기분이 들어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자신감을 주고 활력소가 되는 곳입니다.
꿈은 밀린 숙제가 아닙니다. 배움의 과정을 즐기다 보니 그것이 모여 우리에게 더 가치 있는 일을 가져다 주었는데요. 시작은 늦어도 의지와 열정만 있다면 아름다운 제이의 인생은 언제나 우리를 향해 활짝 열려 있습니다.